어떻게 하면 이 친구들을 맛있게 요리할 수 있을까요? 저기 일단 저기 돌아다니는 저 친구 일단 저 친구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 그죠? 아따 많다. 대단한데 이 정도면? <laughs> 야, 이걸 음
Damn.
노래도 없어.
Hmm.
이쪽으로 좀 와지, 어, 이쪽으로 좀 오지 않을래 제발?
Couldn't be bothered to lift a finger, you lout.
아니!
Hmm. Damn. Nothing.
잡아주고 잡아주고 경보 풀어주고 오랜 친구 찾아가긴 아마도 아 뭐 잡아주고 경보종 파격이 두 개 했고요. 오랜 친구 찾아가기 두 개는 엠본이랑 메리리드겠죠? 딱 봐도. 다트를 좀 써야 될 것 같은데, 그죠? 음, 경비가 좀 많이 꼬여있네 생각보다. 안 보이네, 안 되는군요.
You get back here, you clotpole!
어, 이러지 마라.
Are you stupid?
이러지 마라 제발.
Back here!
이러지 마라. 잡아주고 다행이다. 오, 다행이다. 오야. 오, 다행이다. 아, 안 걸려서. 잡아주고 위에 총잡이 친구 있는데 이 친구 잡아줍시다. 공중에 있는 저런 친구가 굉장히 까다롭기 때문에, 그죠? 아, 하필 딴 데 매달리냐 친구야. 아니, 돌아버리겠네.
You there?
아, 그만 좀 해라 야.
Along! Rouse yourselves, you dullards!
하, 더럽게 많네 애들. 어, 조, 조졌다.
And another wee heavy down this end, Joe.
조졌다.
Intruder! I need some help here!
아이 몰라, 그냥 해. 이래야 게임이지. 이래야 게임이지가 아니라.
Alarm! Rouse yourselves, you dullards!
조라는 좀 적어요.
Alarm! Help me, damn it!
아,
Close the net, lads!
아 미쳤, 미친, 이게 미쳤나봐. 아, 반격 썼잖아요. 반격 썼잖아요. 아, 지원군은 없어. 내가 다 죽여버렸거든. 반격해주고. 어? 튀어오르기. 톡, 촉. 아, 왜 안 써져? 안 써지냐고 왜. 죽여, 죽어 임마. 자, 아이고. 뭔데? 왜 못 써 이거? 왜 못 쓰는데 이거? 이렇게 올라갑시다. 다행이다, 다 죽여서. 감히, 감히 원딜러가. 오케이, 됐다. 깨면 될 게 없구만.
동기해줍시다. 바라밤. 드디어 한 차례 뜨고 왔구만. 생존자는 아무도 없을 것이야. 어잉? 건조더미 내려가지고 킹스턴. 음, 아무도 없어요. 쟤들 같이 다니네. 저건 이중암살을 하고 있는 거겠죠? 아닌가? 몰라. 여기에 정, 경보전차이 하나 있고 같이 돌아다니는 장교 친구도 둘이 있고 저기 또 한 명 더 있는 걸로 지금 현재 뜨긴 하는데,
Alarm! Rouse yourselves, you...
그만 좀 해라 여러분들. 뭔 맨날 알람이래. 연막탄, 연막탄의 위력은 대단했다. 발공작 해주고. 이럴 때 연막탄 쓰라고 있는 거구나. 다행이다. 연막탄 넣어주고 고맙습니다. 총알 넣어주고. 얘들한테서 그냥 총알 빼가면 안 되나? 아무리 봐도 총알 죽어 생겼는데? 그죠? 도달. 자, 메리와 앤 찾기. 우리 존 레컴의 목소리가 들리는군요. 굉장히 굉장히 듣기 싫구만. 아, 저 찰스벤이랑 똑같은 노래를 부르네, 점점. 어? 찰스벤 여기 있네? 너 왜 여기 있냐? 존 레컴이 아니라 찰스벤이었구나, 저거. 어, 야야야, 왜 이렇게 많냐, 여기? 내려가, 그냥.
저! 다 했다. 멋있었다. 야단 약탈하기. 오랜 친구가 쟤였구나. 야, 봤는데 반갑긴 하다. 오랜만에 보기, 오랜만에 보긴 하네, 친구. 야.
Hello, Vane. I'd caught wind you'd been discovered and brought here. Didn't hear what happened after, though. Best of luck to you, mate. I wish we'd parted as friends.
아, 오랜 친구 찾아가기 저 친구였군요. 맞네. 한 명, 한 명 또 누구지? 폭탄 던지기서. 저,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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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gasps> 메리가 아프대. 어머나, 어떡해. 메리가 왜 아프대? 갑자기? 갑자기 메리가 아프다고요? 아저씨 누구세요? 그냥 있는 엔피씨군요. 반갑습니다.
Ahoy! My friend just had a child! And she's... she's poorly now! Help!
대체 누구한테서 애를 가진 거야, 우리 키드는?
Shut your bleeding trap, or I'll fill it me own way.
Assassinate! Bastards! Murderers! Grown men to kill! Standing over a dying lady like she was a piece of meat.
A dying pirate.
어? 안녕하세요? 잠깐만, 근데 오랜 친구 한 명은 어디 있니? 지금 베인 말고 본, 내가 지금 베인 말고 본 적이 없는데? 잠깐만, 한번 보러 갑시다. 어디 있지? 아데웰 말하는 건가 설마? 아니, 근데 아데웰은 나 두고 떠났잖아. 아니고 어딨죠? 없는데? 그래? 에볼라? 갑시다. 메리 풀어주러 갑시다. 가자. 메리가 아프대요. 만병통치약 알보칠이라도 줄까? <laughs> 알보칠. 자,
Mary? Mary, it's me, Edward.
Edward? Who's this fella?
It's all right, Anne. He's a friend. What's wrong with Mary?
She's ill.
몸이 아파요.
And her child?
They took her. No idea where. Oh! Oh! Oh!
I know it pains, my lady, but we must be silent.
둘 다?
Can you walk?
아, 잭리컴이구나. 스폰은 안됩니다.
Lean on me, Mary. Come on.
얘네 둘은 대체 누구한테서 애를 가진 거야? 어.
I can't.
야, 그냥.
Search every cell! Come on, that's it. You're all right.
아니, 야, 공주님 안기로 가면 안 돼. 너 힘도 그렇게 센데. 메리가 공주가 아니라서 그런가? 아이고, 우리 메리 어떡하냐. 죽었어? 갔어. 아, 다행이다. 간 건 아니네.
Stop. Stop, please.
I ain't leaving you, damn it.
Oh.
Lift your arm.
아니, 야, 공주님 안기로 가자고. 얘 지금 낭만이 없구만.
It's no good.
너까지 잃어버리면 안 된다. 대추도 죽었는데. 안 된다. 제발. 어머나. 방금 눈 깜빡이. 어, 야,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렇게 했어야지, 임마.
There's no one here! I ain't leaving you nowhere. No bloody way.
Put me down, Edward.
안 된다. 널 내려, 시체 내려놓기처럼 하면 널 그냥 내려놓을 수밖에 없어. 널 그냥 페인트통 내려놓듯이 그냥 내려놓을 수밖에 없어. 어.
Don't die on my account. Go.
This is such a pain in the ass. Damn it. You should have been the one to outlast me.
I've done my part. Will you?
If you came with me, I could. Mary.
I'll be with you, Kenway. I will.
<gasps> 갔어. 안 돼. 야, 칼 들이미지 마라, 임마. 절대. <laughs> 가버렸어. 두고 갈 수밖에 없진 않네요. 이 무-, 묻어는 줘야지, 그래. 그죠? 친구한테 그래도 친구한테 묻어는 줘야죠. 그죠? 탈출하기. 야, 바로 앞에서 내가 죽어버렸네. 슬프구만. 앵가 아으 다바이가 있는 곳으로 가기.
다 죽었네. 내가 죽인 건가? 갑시다 일단. 아, 다 다 죽인 거네요 지금 보니까. 아야, <laughs> 어, 내 애 저렇게 안고 뛰지 못하겠다. 뭔가 너무 불쌍해가지고 못, 못하겠다. 미안하다. 머리 그냥 덜렁덜렁 거린 거, 휘청휘청 거리는 거. 어, 안 된다. 아, 지금도 어차피 후딜이 있기 때문에. 아! 미친. 이, 이 도라는 놈들이에요. <laughs> 그냥 발로 차버려. 안 돼, 우리 어떡해. 아, 이거, 야, 이거 뒤지지 말고. 아, 어쩔 수 없다. 이걸, <laughs> 야. 어떡해. 저기 있네요, 둘이. 아, 갑자기 저런데 갑자기 나한테 시비를 거네. 이건 좀 아니지 않냐? 시체 내려놓게 하면 그냥 톡 내려놓을 텐데. 어떡해. 야, 이걸 얘들로, 얘로 데리고 왔다.
What's happened to Mary? What's wrong?
Is she gone?
야, 다 표정이 아주 아주 그냥.
Oh, no. Oh, God! Oh!
What will you do now?
Nothing sensible.
아무 생각도 안 날 수밖에 없긴 하다, 지금. 어, 옷 어디서 나왔대?
You haven't earned this, but they suit you. Good fortune to you, Edward Kenway.
이제 케네는 이 암살자의 거, 암살단의 길을 걷게 될 것 같네요. 아그타바이는 어디로 가는 걸까? 툴룸인 걸까? 아니면 그레이트 이나고인 걸까? 오랜 친구 찾아가기 하나는 실패했네. 어머나. 뭐야? 십구에서 십일이야 설마 지금? 십까지 찍고 나... 어. 어. 가버렸. <laughs> 술 쩔어버렸다. 십구에서 십까지 찍고 녹화 끝낼라 했는데 세상에. 녹화 시간 벌써 네 시간 반이나 됩니다. 친구를 잃었다는 그 절망감 때문에 술에 쩔어버렸군요 이거. 친구가.
I'd see some colour first.
나 암살검 또 어디 갔냐?
Will this do?
있네? 어.
In all your years out here, you could never achieve what I've done in one-fifth the time. Because you're a good man, Edward, see? Goodness is your disease.
That's my prize, Roberts. Now give it here!
나 녹화 끊고 싶어 얘들아.
Remember my creed, boy. A short life and a merry one, that is all.
어.
The world owes us nothing more than this.
술 마셔가지고 느린 것 봐. 그 와중에 손에 또 병 들고 있네?
So take what you will, and then die before you live to see yourself made a fool.
Give it here.
That's right, boy, take it.
I'll sweeten you, maggot. I'll cut you down!
현자는 죽일만하다. 아. 네, 저 해골도 안 부서진 게 전, 어야. 어.
Calm, little puppy, and slink back to your kennel. You haven't the mettle for my brand of madness. Roberts!
현자를 그냥 죽였어야 했어, 그 자리에서. 어. 처음 만났던 그 자리에서 죽였어야 했어.
Welcome aboard, Kenway. It's prizes, plunder, and adventure ahead. Are you game?
Out of my way, Ben!
Raise a glass to freedom, lads. Here's to gentlemen of fortune and women of leisure.
To a world full of rogues better than all the kings and queens that kick us about.
전 동료들, 죽어버렸던 전 동료들, 어떡해. 아, 뭐야, 앞으로 갈 수 있네, 더블유키 누르면? 가만히 그냥 손, 손 놓고 있어가지고, 그냥 앞으로 지가 알아서 가길래 된, 되는 거였네요. 보넷도 있네요, 저기. 굉장히 오랜만에 보네. 베인의 에콤도 보이고.
As gentlemen of fortune, we enjoy plenty and satisfaction, pleasure and ease, liberty and power. What man with a sensible mind would choose the former life? For I have dipped my hands in muddied waters, and, withdrawing them, find 'tis better to be a commander than a common man!
로버츠가 그 선원들 모집할 때 그 얘기네요. 빨리 가보자. 이거 우리 다 엔딩 보겠는데? 안돼, 나 영상 편집해야 된단 말이야. 큰일 났다. <laughs> 어, 상어 친구. 근데 왜 에드워드는 안 무네요? 다른 애들 다 물어 제끼는데? 뭐지? 어, 누가 저, 어야.
Broke of an eagle soaring high above a shepherd's field that swooped On powerful wings to seize a grazing lamb and carry it off to her nest. Flying close by, a jackdaw saw the deed, and it filled his head with the idea that he too was just as strong and capable.
어.
So, with a great flapping and rustling of feathers, the jackdaw came down swiftly and clutched at the coat of a large ram.
어이, 헐. 어느 게 진짜야?
But when he tried to fly away, he found he could not lift the animal, for his size and strength did not up to the task.
어느 게 진짜야?
And even as the jackdaw struggled, the ram hardly noticed he was there.
어, 어떡해.
Nearby, just across the field, the shepherd saw the fluttering bird and was quite amused. Running up, he captured the jackdaw
너 마지막이냐?
wrapping him in.
No more than two years! You promised me!
You left when I needed you the most!
But you had me!
자, 돌려.
What keeps you wondering? Do I not make you happy?
I'm so close, Caroline.
돌려. <laughs>
Please, just let me do this.
It's everything you do out of spite, Edward.
It's not spite that's driving me, Mary. It's courage.
Courage for what, man?
어, 시점 고정돼버렸다.
There's no one left in your life to care.
아, 이게 푸는 거구나.
Damn you all. I can handle this.
Lout! Always tearing down when you could be building things up, or building yourself up if nothing else.
Just leave me be!
Change course, Edward! Change your bloody course before it's too late!
오야. 돈만 보고 팔려갔던 우리 에드워드는 결국 파멸을 맞이하고 맞았습니다. 잠에서 깨어나세요.
Captain Kenway! You look like a bowl of plum duff.
Christ! Oh, I've got a head for ten.
On your feet.
아데웰이 왔네요. 오랜만이다, 친구야.
You put me on the spot, Ade. After leaving me with Roberts, I shall have hard feelings about seeing you here. But mostly I'm bloody glad.
Me too, brother. And you'll be chuffed to know your jackdaw is still in one piece.
음, 잘 살아있구만, 내 배. 아주 멋있어.
Shall we set sail? You're leaving.
Aye, Edward, for I have another calling elsewhere.
Ade, listen.
When your heart and your head are ready, visit the assassins. I think you'll understand then.
넌 어디 가냐? 아델마저 떠나버리고 말았네요. 남은 건 이제 주위에 남은 사람 아무도 없어. 자, 어쩌다 보니 다시, 어, 다시 킹스로 넘어왔네요. 자, 어쩌다 보니 아이고, 굉장히 많이 밀긴 했는, 밀게 됐는데 스토리를 어디로 가야 돼, 마지막. 거기로 간다라는 거요?
자, 아무튼 굉장히 많이 했네요. 팔부터 지금 십일의 초반까지 밀었으니까 시퀀스 진짜 많이 밀었네요. 오늘 녹화 네 시간 반 하면서. <laughs> 그럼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녹화 종료. 자, 네, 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망쇼입니다. 어쌔신크리드 사 블랙플래그 계속해서 진행하고요. 저번 녹화 때 이제 현자인 로버츠? 로버츠 맞죠? 로버츠한테 배신을 당한 에드워드 켄웨이는 네, 감옥에 갇혀서 이제 끌려갔다가 이제 암살단의 수장 중 수장인 아흐타바이인가? 한테 풀려서 이제 탈출하게 됐는데, 그 과정에서 우리 제임스 키드, 메리, 메리 리드죠? 메리 리드가 사망하게 되고 이제 술에 쩔어 살다가 아델마저도 이제 떠나게 되는 그런 스토리를 마지, 마무리를 해서 끝을 냈죠. 이게 시퀀스를 십까지 밀려고 했다가 이게 게임 진행 계속 하다 보니까 어쩌다 보니 십일인가요 지금? 거, 거기까지 밀리기, 밀게 되더라고요, 자동적으로. 그래서 아마도 시퀀스를 메인 스토리를 더 진행을 하면은 바로 이제 엔딩으로 갈 것 같은데, 그거 하기 전에 그게 그렇게 하기면 그렇게 하면 너무 갑자기 엔딩 봐버리면은 좀 그러니까, 그래서 이번 녹화 때는 대도시 이제 하바나, 나소, 킹스턴에서 저희가 섬 같은 거 수집할 수 있는 거 다 수집하는 것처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세 개 대도시 중 한 개를요. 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좀 업그레이드도 할 거 있으면 하고, 또 이제 어, 배들 약탈하면서 또 자원도 좀 얻고 배 업그레이드도 하고, 그리고 저번에 이제 관측소를 들어가게 되면서 자동적으로 제가 샬럿 어려움 네, 요새 하나를 점령을 했죠. 그래서 어려움 요새가 생각보다 그렇게 막 엄청 어렵진 않고, 그래서 그것도 하나 정도는 한번 점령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 게임 들어가도록 할게요. 전체 동기화는 오십팔 퍼센트네요. 지금 스토리상은 아마도 거의 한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쯤 됐을 것 같긴, 같긴 한데 가봅시다. <clears throat> 아마도 다음 스토리는 어디니? 스토리를 밀게 된다면 스토리는 어디 가서 밀어야 되니? 어, 툴룸으로 돌아가는 거네요. 툴룸으로 돌아간 거 하지 말고, 그러면 일단은 킹스턴에서 술집부터 일단 열어, 열러 가볼까요? 술집을 한번 열러 가봅시다. 술집이 바로 앞이구나. 아 맞다, 제가 보물지도도 지금 가지고 있죠. 보물지도도 조금씩 네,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어디냐? 섬, 음, 볼까요?
이쪽 부분이란 것 같은데? 이쪽 부분인 것 같죠, 느낌이? 이쪽 부분. 에, 이쪽 부분? 이쪽 부분인 것 같죠? 맞나? 잠깐만 다시 봐야겠다. 아, 이쪽 부분이네. 일단 끝부분 이쪽 부분이에요. 이쪽 부분에 서 있는 거라는데, 이거는 또 시점이라는 걸 좀 밝혀야 될 것 같은데? 그래야지 좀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죠? 그죠? 일단 술집 한번 열어봅시다. 말고요. 그리고 맞다. 이거 말고도 왜 이렇게 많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 오이오 이오삼 이건 관측소 쪽이죠, 이건? 야자수 지금 여기 동계할 수 있는 지점 주변에 있다고 뜨네요. 아니 이거 술집부터, 아이고, 어깨빵도 치네요, 이놈들이. <clears throat> 무기 못 바꾸는구나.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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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갑 패. 패고, 패고, 패, 패, 패버리고 반격. 톡. 어, 뭐야, 왜 안 때려. 빠! 좋습니다. 그러면 다음 거. 제가 뭐 킹스턴이든 아니면 뭐 여기 어디지? 어디냐? 뭐 나소를 가든 아니면 뭐 하바나를 가든 대충 하나라 했는데, 일단 최대한 제가 좀 많이 안 하는 거 한번 하러 가볼게요. 나소인 것 같거든요, 느낌에? 아닌가? 상자, 노래, 애니머스 조각, 비밀. 나소 말고도 이런 섬들 같은 것도 좀 제가 해보려고 합니다. 네. 여기 하나 남았네요. 이거, 이거부터 가봅시다. <clears throat> 암살기 하나 있네요, 여기. 뭐야. 좋다는 놓아.